인스타360 어플에는 shot label이라고 하는 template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360 카메라 초보자들도 멋진 영상을 손쉽게 만들 수 있게 해주죠. 그런데 편집이 쉬운 대신 퍼포먼스가 너무 화려해서 호불호가 있기도 하고 최근엔 360 카메라 유저들이 많아지면서 희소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도 있는데요. 오늘은 template을 사용하지 않고도 360 카메라 고수 느낌 물씬 나는 몇 가지 활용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는데요. 인스타360 X3뿐만 아니라 1R이나 1X 시리즈 등 360 카메라는 모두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360 카메라 구입하고 활용을 못해서 처박아 두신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모든 영상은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모두 5.7K 30fps로 설정하고 촬영했습니다. 첫 번째는 짐벌 movement 중에 하나인 크레인 샷입니다. 화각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360 카메라의 특성과 높낮이 변화를 통해서 마치 방송에서 사용하는 지미집 같은 효과를 내는 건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메라를 지면에 내려두고 촬영을 시작한 후 원하는 시점에 최고 높이까지 들어올리면 되는데, 촬영 후 reframe을 통해서 피사체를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시점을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모델이 없어도 되지만 모델이 있는 경우 모델의 이동에 따라 움직이면 좀 더 시네마틱한 느낌을 낼 수 있고, 짧은 스틱으로도 가능하긴 하지만 높낮이의 대비를 최대한 살리려면 3m 연장 스틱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드론샷입니다. 드론샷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크레인샷과 마찬가지로 연장 스틱을 이용한 일반 드론샷과 reframe으로 movement를 만들어주는 FPV 드론샷이에요. 먼저 일반 드론샷은 마찬가지로 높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3m 연장 스틱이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들고 드론의 움직임처럼 천천히 움직이면서 촬영한 후에 reframe을 통해 사람이나 사물의 시점을 고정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컨트롤러를 손에 든 척하고 드론의 이륙까지 흉내를 냈더니 좀 더 그럴듯한 드론샷이 되긴 했는데 그림자 때문에 망했네요. 자, FPV 드론샷은 스틱이 짧아도 상관없습니다. 일반적인 1m 정도 스틱이면 충분하고 원하는 공간을 가로지르면서 촬영한 후 reframe으로 시점과 화각을 변화시켜가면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혹시 아직 reframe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서 reframe을 처음부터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예전에 만들어 놓은 reframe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FPV 드론샷은 속도감도 중요한데요. 편집하면서 배속을 높여도 되지만 좀 더 자연스러운 영상을 위해서는 촬영 상황에 따라 직접 뛰면서 촬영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360도 앵글과 흔들림을 잡아주는 flow state 효과로 뛰면서 찍어도 흔들림이 거의 없는 영상을 얻으실 수 있어요. 드론샷을 찍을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림자가 나오면 드론이 아닌 게 들통나기 때문에 가능한 한 그림자의 반대 방향, 즉 해를 마주보고 촬영하는 게 팁이라면 팁이고, FPV 드론샷은 편집이 특히 중요한데요. 일단 기본적인 무브로는 기울기와 회전을 적절히 섞어주시는 게 좋고, 만약 reframe으로 만든 영상이 뚝뚝 끊겨서 자연스럽지 않다면 인스타360 어플에서 Snap Wizard나 뷰파인더 기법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마트폰을 움직이는 대로 실시간으로 화각이 변화하기 때문에 키프레임 방식에 비해 훨씬 부드러운 영상을 얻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특별히 용어가 없어서 난간 통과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시점을 바꿀 수 있는 360 카메라의 특성과 카메라의 작은 사이즈를 이용한 일종의 무빙 샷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난간 바깥에서 난간을 통과해 들어와 다시 난간 바깥으로 카메라가 이동하는 건데, 촬영 후에 마찬가지로 reframe을 통해서 시점을 바꿔주면 일반 카메라로는 촬영하기 힘든 시네마틱한 영상이 만들어지죠. 굳이 난간이 아니어도 응용할 수 있는 샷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자동차 창문을 통과하면서 자동차 광고 영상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성곽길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도 있어요. 촬영은 쉬운 반면 시네마틱한 효과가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각자 다양하게 응용해 보시기 바라고, 마찬가지로 짧은 스틱으로도 가능하지만 극적인 공간 대비를 위해서는 3m 연장 스틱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최근에 인스타그램에서 유행했던 샷인데요. 일명 재블린샷, 바로 창 던지기 샷이에요. 이것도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3m 연장 스틱에 360 카메라를 장착한 후에 하늘로 쭉 뻗으면서 촬영하고 reframe으로 타이니 플래닛 효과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워낙 영상 자체가 짧기 때문에 한 장소보다는 여러 장소에서 찍은 영상을 이어붙이는 게 효과적이고 여행지에서 숏폼 영상으로 찍어볼 만한 영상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딱히 추천드리기 힘든 이유가 있는데요. 여기 쓰인 3m 연장 스틱은 중간 단계의 마찰력이 없는 구형 셀피 스틱으로만 가능하고, 이렇게 중간 고정이 되는 신형 연장 스틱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제약이 있기 때문이에요. 굳이 이 영상 하나를 위해서 활용도가 낮은 구형 스틱을 추천드리긴 어렵고, 기존에 구형 셀피 스틱이 있으신 분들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특별한 촬영 기법이라기보단 360 카메라를 일반 액션캠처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1인칭 촬영이에요. 보통 이런 chest mount를 활용해서 액션캠을 가슴에 달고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360 카메라는 특유의 왜곡 때문에 이렇게 몸 가까이 놓고 촬영하는 일은 드문 편이죠. 하지만 360 카메라를 1인칭으로 활용하는 데서 오는 매력도 있는데요. 먼저 액션캠을 능가하는 초광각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일반 액션캠도 화각이 넓은 편이긴 하지만 360 카메라는 화각 조절이 자유자재로 가능하기 때문에 좁은 화각부터 액션캠을 능가하는 초초광각 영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360 카메라에서는 금기라고 여겨졌던 이런 왜곡샷도 숏폼 컨텐츠로서는 재미있는 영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360 카메라를 가슴에 달거나 머리에 달아서 창의적인 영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어라운드 샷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이것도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360 카메라로 촬영하면 좋을 것 같은 바닥을 찾으시고요. 스틱에 장착한 카메라를 최대한 지면에 붙인 채로 자기 주위로 한 바퀴를 그리면서 촬영하는 건데요. 이후 reframe을 통해 자기 자신을 가운데로 고정시키면 이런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터널 효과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지만 너무 어지러운 면이 있어서 화면을 반 정도로 나누는 화각을 추천드리고, 여행지에서 여러 곳을 찍은 클립들을 이어붙이거나 하나의 클립을 역재생해서 무한 루프 영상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비온 후나 갯벌에서 반영이 있을 때 찍는 게 멋있더라고요. 자, 다음은 자전거나 오토바이 등에 마운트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역시 독특한 촬영 기법이라기보다는 추가 액세서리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의외로 쉽게 찍기 어려운 영상인데요. 저 같은 경우 스몰 리그의 클램프와 4분의 1인치 어댑터를 연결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같은 경우 마운트할 만한 적당한 파이프형 구조물이 많아서 다양한 방식으로 mounting이 가능한데, 핸들 쪽에 달아서 셀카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뒤쪽에 달아서 3인칭 같은 영상을 찍는 것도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카메라를 타이어 가까이 달아서 타이어를 크게 표현하는 게 제일 다이나믹하게 나와서 좋더라고요. 다만 스틱을 너무 길게 뽑으면 주변에 부딪힐 수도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사고에 유의해야 하고, 이 클램프가 주행하다 보면 진동에 의해 풀리는 경우가 많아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더 견고한 모터바이크용 마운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전거나 바이크뿐 아니라 석션 컵 같은 액세서리를 이용해 자동차에도 장착이 가능한데요. 저는 차에 달고 찍다가 분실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아직 시도는 못 해보고 있어요. 혹시 차에 달고 찍어보신 분들 어땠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아, 이게 젖어서 날아가는구나.
자, 마지막은 공중부양샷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아마도 360 카메라를 활용하는 가장 창의적인 방법이 아닐까 싶고 360 카메라 활용의 끝판왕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바로 360 카메라의 invisible stick 효과를 이용해서 물체가 떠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빨대를 테이프로 붙여주고 단풍잎을 달아주니까 빨대가 가려지면서 마치 단풍잎이 떠있는 것처럼 보이죠. 일종의 미니 invisible stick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에 약간의 무빙을 추가하면 마치 단풍잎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신기하지 않나요? 나만 신기한가? 이거 조회수가 생각보다 안 나오네. 자, 어쨌든 나뭇잎뿐만 아니라 종이 비행기라든가 인형이라든가 다른 소품을 활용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미니 셀피 스틱을 만드는 건데요. 저는 빨대와 테이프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굉장히 약했는데 도전해 보실 분들은 다른 소품들을 이용해서 더 견고한 미니 셀피 스틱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 만약 스켈레톤 하우징이 있으신 분들은 더 견고하게 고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인스타360 X3를 비롯해서 1R, 1RS, 1X, 1X2 등 대부분의 360 카메라에 활용할 수 있는 활용 방법 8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직접 시도해보신 분들은 결과가 어떠셨는지 혹은 또 다른 자신만의 활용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고, 마침 인스타360에서 11월 13일까지 할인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설명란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채널 운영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 말고도 다른 활용 방법들을 계속 연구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끼지 마시고요. 숏폼 영상으로도 360 카메라 활용 방법을 매일같이 올리고 있으니까요. 유튜브보다 더 빨리 만나보시려면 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